여행을 가더라도 수업을 맨날 기다려주고 양보했으니. 쓰리디 max 시작. <clears throat> 자, Max 교안 열어주시고요.
네.
아, 책상 보자.
Lesson 쓰리. 사 페이지. 오늘은 덩어리가 아닌 shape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Shape. 일명 캐드에서 말하는 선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선. 라인으로 이루어진 개체들. 오늘 shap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네네네네.
문서 하나 만들어 보실래요? 문서 하나 만들어 보실래요?
Max 실행하셨나요?
이,
Max 실행했어요.
네.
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건 만들기의 geometry, 그 중에 standard primitive, extended primitive, 여기서 이렇게 몇 가지 도형들을 꺼내 봤더랬어요. 개체들을 꺼내 봤더랬어요. 맞습니까?
네.
네. 결론만 말씀드릴게요. Standard primitive에서 제일로 많이 쓰는 건 박스, plane 정도입니다. 박스 그리고 plane, 어, 박스, sphere, 실린더, plane 뭐 이 정도. 그 중에 뭐 박스나 plane을 가장 많이 쓰게 될 거라는 점. Plane은 그냥 이렇게 면 꺼내는 건데요. 많이 쓰게 될 거예요. 아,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보면 shape라고 보이나요?
네.
Shape 찾았어요. 라인이에요. 라인. 얘는 포토샵의 pen tool 기능하고 약간 비슷해요. 예, 약간 비슷해요. 비슷하지만 달라요. 자, 라인을 눌러보시고요. 가장 많이 쓰는 거죠. 라인. 다른 애들은 잘 많이 안 써요. 그냥 라인만 제일 많이 써요. Top view에서 한번 그려볼게요. 툭툭툭툭 찍었을 때와 포토샵에서처럼 찍찍찍찍 긁었을 때와 다른 점 느껴지세요?
톡톡톡 클릭했을 때랑 마우스를 쭉쭉쭉 끌었을 때랑 끌어찍기 하고 톡톡톡 찍어찍기 할 때, 끊어찍기 할 때 느낌 다르죠? 마우스 쭉쭉 끌어당기면서 찍으면 커브 형태가 되잖아요. 맞아요? 네. 우리는 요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긴 애들을 코너라고 불러요. 뭐라고 부른다고요? 코너라고 불러요. 코너 형태. 코너 졌다. 그래서 딱 코너 형태라고 부르고요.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곡선진 부분을 Bezier라고 불러요. Bezier 형태라고 불러요. Bezier 형태. 커브가 된 형태. Bezier라고 하는데 편집으로 가볼까요? 편집으로 와볼까요? 이 선을 요렇게 잡힌 상태에서 편집을 와보면은 라인이라고 뜹니다. 맞습니까? 자, 라인 밑에 요 빅 박스를 요렇게 눌러보면은 하위 메뉴가 보입니다. 일명 서브 메뉴라고 부릅니다. 서브 레벨이라고 부릅니다. 여기를 밑에 있는 삼 등분으로 나눠진 애들을 서브 레벨, 맨 위에 있다. 그래서 얘를 top level 이렇게 부릅니다. Top level, sub level. 어라? 렉이 좀 심한가요? 오늘 조금 심한 것 같기는 해요. 느껴졌어요. 잠깐만요.
있어.
혹시 피씨 계속 켜두셨었나요? 태규씨, 태용씨 거 아까 아침에 보니까 아닌데 태규씨 건 내가 오늘 아침에 킨 것 같은데. 컴퓨터 계속 켜놨었었어요? 재부팅 한번 했어요? 음. 음. 재부팅 한번 해주시고요. 네. 오늘 아침에 미트 상태도 보니까 살짝 끊기는 것 같더라고요. 느낌이 쎄하더라고요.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.
됐어요?
네.
재부팅 되셨어요?
근데 왜 대답해?
잠시만.
나 재부팅 안
태용씨, 성훈씨 재부팅 아이엔지 중? 성훈이네 피씨 별로 상태 안 좋아서 오래 걸리지 않나? <clears throat> 네. 조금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. 삼 초 멈추고 버벅버벅, 삼 초 멈추고 버벅버벅. 속상하네. 저도 그런. 집에다가 맥스를 깔아버려.
아, 선생님, 맥스 까는 파일도 거기 거기 네이버 클라우드에 있나요?
네이버 클라우드에 맥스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커서 못 올렸고요. 제가 방법으로 알려드리면, 이걸 잠깐 녹화를 중단해야 되는데.